왜 안 와, 이제? 이래도 될 것 같아.
근데 그거 뛰면 괜찮아.
어? 네?
안 보였다니까.
진짜요?
근데 뛰다 보면 돼.
이러면 진짜 흐리게 보이고 이러면 진짜 잘 보이고.
와.
인터뷰가 많이 해봤다.
많이 했어.
너가 앞서서 짧은 거는 진짜 나한테 기계 방식이 해버리고.
야, 서로 서로 말 많이 하고 하자. 오플 때부터 올리자, 올리자. 다 같이 해야 돼, 다 같이. 아, 있었어, 카메라?
기억력 스포츠 경기장 정문역 택시 승강장 용인시청이면 원정팬 안내입니다. 일반 관람객을 위해서 원정팀 응원, 원정팀 유니폼, 원정팀 응원용품 제공자는 환불 없이
우리가 세트피스를 통해서 득점을 하게 되면 상대는 나올 수밖에 없어. 그러면 다시 우리의 리듬대로 우리는 경기를 진행할 수 있겠지.
그리고 각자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역할에 대해서 정확하게 전달을 했고, 결국은 경기장에 들어가서 선택은 본인이 하겠지만 큰 틀에서 절대 우리가 짠 game plan을 스스로 바꾸면 안 된단 말이야.
And each one of you, the roles you have, we in the end on the pitch, you guys have to decide. But in the big trap, you cannot change it.
뮬리, 파울링요, 석용이는
Especially Milic, Paulinho, Sogyong.
김포전 때 경기하는 식으로 경기를 운영하면 안 돼. 그건 현이의 장점인 거고,
This was according to Hyun's qualities.
뮬리의 장점은 상대에 끌고 들어가면서 속도를 붙여가지고 상대에 부담을 주고 그 5백을 찢어놓을 필요가 있단 말이야.
Milic's qualities is playing with speed, putting pressure on the opponent, and tearing the five back line.
그러다 보면 상대가 계속 액션을 취하다 보면 그 블록이 깨질 때 그때 나와서 플레이해도 된다고.
By doing that, one action we get space to run the ball.
파울링의 석용이도 마찬가지야. 나와서 볼 받는 횟수보다 뒷공간 뛰는 횟수가 훨씬 더 많아야 돼. 자, 그러면 어떻게 돼?
Paulinho, more than mais do que recuar para receber a bola, pegar as infiltrações e jogar nas costas.
현목이 볼 잡고, 규동이 볼 잡고, 원진이 볼 잡고, 시영이 볼 잡고, one time에 딱 잡으면 타이밍 맞춰서 뛰어야 한다고. 타이밍.
The moment that our teammate gets the ball at this very timing, the good timing, the right timing, we run behind.
뒤에 눌러놓고 second ball 잡고 빠른 시간에 볼 recovery해서 주도적으로 경기 운영하고, 상대가 압박에 초반에 들어올 수 있어.
And from behind, maybe Asan can try to press us.
당황하지 말고 기재 빨리 low position 잡아놓고, 시영이 low position 잡아놓고, 원진이 다이아몬드 형태 갖추고, 오케이?
At that time, Kijae, Shion, getting low position, our center backs wide.
센터백 포지션은 wide 잡아놓고, 상대가 one strike면 원진이가 지속적으로 나는 형태만 잘 잡아주면 free를 찾을 수 있다고 생각해.
If
오늘 우리 final이야, final.
today, for us, it's a final.
결승전이야.
This 1분 남았습니다.
현목이 하고 싶은 대로 해. Free role.
예.
수비할 때만 자기 역할해.
예.
알겠지?
예.
너 뛰고 싶은 대로 뛰어. 여기 가서 볼 받고 저기 가서 볼 받고 너 하고 싶은 대로 해.
예.
No more free, only
그냥 패턴 안에 들어오지 마.
예.
be organized.
수비할 때만 너 거만 주고 공격할 때 현목이 하고 싶은 대로 해.
Remember your roles on defense.
오케이?
예.
자, 가자 가자 가자.
다 같이 다 같이.
에이.
그래서 좌우 측면에서 early 크로스도 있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맞추지 말고 미리 대응합시다.
그래. 오케이. 그래.
저기 봐, 원진이도 미리 반응해야 돼.
나 아예 힘들면 그냥
또.
석영이 같이 석영! Yes! 그래! 기다려, 기다려.
수비할 때 문제점 봐봐. 이게 딱 하나 이거 있어. 아, 상대가 이제 우리한테 잡히니까
There's only one thing about defense. Just take a look here.
원진이가 얘 묶으니까 얘 봐봐. 얘 끌려 나온단 말이야. 맞지? 이제는 너네 봐봐. 여기 1대1로 잡으면 볼 가까이 있는 친구들이 이 블록이 볼이 이쪽으로 들어오지 못하게 해줘야 된단 말이야. 1차적으로.
네.
두 번째는 우리 5백의 컨트롤 좀 더 해줘야지.
Players close to the ball must establish the block and not allow these players to the center.
이거 더 해주라고. 그리고 만약에 윤성아 이거 많이 힘들지? 밖에서 지쳐. 지금 윤성이가 지금 많이 눌렀단 말이야. 힘들면 원진 이거 원진 앞에 블럭 써. 원진아. 오케이? 그리고 그냥 정상적으로 포백으로 대응을 하라고. 이해했어?
Yunseong is being very active in defense.
기재 이해했어? 그러면 안쪽으로 기재 좀 더 당겨줘야 된다고.
He dribbles too hard. Wonjin will go forward, and the players close to the ball.
안에만 잡아주고 준영이한테만 볼 안 가면 어려움이 없단 말이야.
Block, not let this pass go there.
원진이 이해했어? 45분이면 충분한 시간이야.
45 minutes, it's enough.
충분한 시간.
It's enough.
오케이?
Have enough time.
밸런스 더 많이 벌어지지 않게. 동아, 더 달라고 적극적으로 얘기하지.
Don't lose balance.
충분히 다 뺐는데 잡아서 반대 스윙 한 번만 많이 더 뛰게 만드는데 왜 해서 호강이는 벗겨가지고 기포 때도 마찬가지 여기 계속 보냐고. 여유 있게 벗겼지. 형한테 연결해서 다시 스윙 잡고 하면 되잖아. 네. 기재 볼세워 놓지 말고. 네. 오케이?
수비할 때 뮬리 포인트 one point.
잘 들어, 잘 들어.
원진이 나와서 맨투맨
몇 번이요?
16번 16번 맨투맨하고 현묵이 second.
예. 네.
그 다음에 뮤 이거 파울 high high 포지션. 그다음에 들어가면 승수도 high 둘 뮬리 파울이랑 승수 high 거기 second.
Contra-ataque. Paulinho, você, o Sansu contra-ataque.
승수야, 들어가서 너무 급하게 안 해도 돼. 네가 자신 있게 네 잘하는
가자, 가자, 일어나자. 해야 돼. 어쩔 수 없어. 해야 돼, 다시.
야야, 시간 충분하다. 시간 충분해. 우리가 흐름만 잘 가져와서 정말 득점할 때 집중하자.
We have enough time.
득점할 때.
Bring a good focus.
Hey, 지금 공격수들. 자, breaking 우리가 지금 잘 걸고 있잖아. 지금 앞에서 공격수들이 상대가 들어오는 거를 breaking 자꾸 걸어줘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예.
볼이 너무 middle로 쉽게 들어와 지금. 그러니까 1대1로 잡는 게 아니잖아. 상대를 체크하면서 공간을 같이 보면서 체크를 해야지. 근데 사람만 쫓아다니까 한 번에 다 빠진단 말이야. 그래서 윤석이 앞으로 볼이 쉽게 들어오잖아.
We don't have to check. When we say to check the defenders 1v1, we don't have to mark them 1v1.
바로 나가셔야 됩니다. 자, 파울하고 밀리.
Check, but
준비되면 나가고, 그러면 미리 막 나가지 말라고. 혼자 막 튕겨져 나가지 마. 밸런스 유지해. 괜찮아.
keep balance. Do not let them pass.
45분 동안 충분하다고.
If you go too much, we open.
오케이?
오케이.
들어가되면 정수영이.
하나 그리고.
맨투맨.
종성아, 잠깐만.
장현생 47번 잡으면 되는 거죠?
공격 작업할 때 계속 크로스로 달려.
예. 안녕하세요, 선생님.
우리 수원의 첫 번째 골 선수의 골키퍼 오늘의 승리는 수원의 승리를 위하여. 블루윙즈 선수 교체 이종석. 블루윙즈 선수 교체 배수진 그리고 김석진.
아, 나 쓰러질 뻔했다.
오!
와, 김상준 진짜 골 많이 안 넣는데. 와, 잘 때렸어 근데. 아, 잘못 맞았어 근데. 봐봐. 잘못 맞았어. 야, 잘 했들 아니야?
아, 진짜 짜릿하다.
힘들어?
No, 힘들어. Ready for the next game.
아, 힘들어 힘들어. 아, 너무 힘이 안 들어. 어려웠죠. 쉬운 경기가 어디 있어요. 그래도 잘 버티고 이겨낸 것 같아요. 마지막 이기고 플레이오프 가고 승격 갑시다.
소감 인터뷰에서 다 말했는데?
다 했어요? 아, 지금 방송 인터뷰? 여기는 만나가지고.
아, 이따 나갈 때 할게. 나갈 때 할게. 나갈 때 할게요. 나갈 때 찍어줘요.
아, 시원하다.
너 여기 있는 모든 구성원들한테 감독님은 너무나 고맙다고 생각해.
If I miss anyone, please don't get sad.
이게 시즌 막바지 와서 이런 응집력이 생긴 게 나는 너무 좋은 거야, 감독님은.
I just want to express how thankful I am to you all. Culture, when things get hard, they did lose themselves.
우리가 그동안 오면서 많은 어려움도 있었지만 운동장에서 여러분들이 희생해주고 헌신해준 덕분에 무너지지 않고 계속 우리가 위로 올라가고 있다는 게 감독 입장에서 너무나 고마운 거야.
But we face many difficulties, but because you guys sacrifice on the pitch, we did not lose ourselves. And I'm very thankful to you all.
그리고 우리 코칭 스태프한테 너무 고맙고 우리 직원 스태프도 마찬가지고
I'm thankful also to my coaching staff. I suffered the most.
여러분들과 같이 함께 한다면 마지막에 우리 웃을 수 있을 것 같아.
I strongly believe you will smile in the end.
마지막에 멋지게 한번 또 마무리하고
In the end, let's finish the season with this great challenge.
우리가 기적 같은 일을 한번 만들어봤으면 좋겠다라는 게 감독님 생각이야.
Let's create
우리는 할 수 있어. 왜?
incredible chapter. We can do it.
여러분들이 지금 운동장에서 다 증명하고 있기 때문에.
Why? Because you guys are showing that on the pitch. Very happy.
다시 한번 고맙다는 얘기하고 끝낼게.
And I want to express we have one game
자, 고맙습니다.
저번에 아양전 하고 나서 뭐 내가 도취되지 말고 잘 준비하자 했는데 솔직히 그러지 못했던 것 같아, 선수들이.
less against Ansan.
뭐 나 선수들이 뭐 준비하는 과정을 또 봤고, 근데 솔직히 마음에 안 들었어.
The process that players prepare,
조금 더 지금 시간이 얼마 안 남았고 김포전에 90분 뛴 선수, 그 다음에 또 오늘 또 90분을 또 뛴 선수도 있어.
we don't have much time left. There are players who play 90 minutes against Kimpo, and there are some of the guys that play 90 minutes again today.
안산전은 진짜 내가 봤을 때는 회복 싸움인 것 같거든.
This game versus Ansan.
먹는 것도 중요하고 쉬는 것도 중요하고 한데
Recovery, what we eat, how we rest.
선수들한테 좀 부탁 한번 하고 싶은 게
There is one thing I would like to ask.
다 버리고 이 승격에만 진짜 좀 몰두했으면 좋겠어.
Don't keep only with your words. Leave everything aside and let's focus only in this goal of getting promoted.
그렇게 해도 될까 말까요, 사실. 근데 그렇게 하고 나서 결과를 한번 만들어보자.
It's only by doing that that we have one chance.
나는 그렇게 간절하게 좀 얘기를 하고 싶었고, 좀 더 이 축구랑 자신의 지금 그 컨디션과 몸 컨트롤에
And I wanted to express this strongly. Your condition, the body control, I would like everybody to focus well on that.
되게 많이 신경 좀 써줬으면 좋겠어.
그동안 진짜 경기하면서 막 다른 팀 경기 결과 보면서 우리에게 아직 기회가 있다 막 이런 말들 되게 많이 들어왔고 그렇게 경기를 치러 왔다고 생각을 했는데 오늘 경기는 우리가 그 기회를 만든 것 같아.
During that time, playing the games and seeing others' results, I heard a lot about we have opportunities. But today we created that opportunity to ourselves.
난 그 사실이 좀 기분이 많이 좋고 말 그대로 사실 끝났다고 하기에도 너무 이상하잖아. 한 경기가 남았고 한 경기를 잘 하고도 뭐 지켜봐야 되지만 오늘 만들었던 기회처럼 또 한 번 기회를 만들자.
But it's strange to say that it's over because we have one game left. And the same way we created an opportunity today, let's do it again.
우리가 할 수 있어. 할 수 있을 것 같아.
We can do it. I really believe we can do it.
뭐 회복은 현이가 말한 것처럼 잘 해주길 부탁하고.
Recovery, as Hyun said, I ask everybody to do it well.
오케이? 고맙습니다.
물론 소감이 그냥 흘러나온 순간 뭐 차기 전에 이미 그 구석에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딱 그냥 힘 빼고 차자 했는데 잘 들어가더라고요. 기분은 <clears throat> 진짜 좋은데 좀 아직 한 경기 남았기 때문에 또 그 이상의 경기가 남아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조금 말을 아끼겠습니다. 이 기분 좋은 걸 좀 참아야 될 것 같아요.
뭐 18명 그리고 코칭 스태프, 지원 스태프 전부 다 뭐 말할 거 없이 승리를 위해서 이번 경기를 좀 준비했던 것 같은데 또 한번 희망을 좀 이어갈 수 있는 그런 의미 있는 골을 제가 할 수 있어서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또 기회가 온 만큼 저희가 꼭 원하는 목표를 올 시즌 이룰 수 있게 계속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